안 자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자, 우리가 여러분 기억하실 거 100일 전까지는요, 멜라토닌 호르몬이 무슨 호르몬이죠? 수면 호르몬. 아이가 출산하고 나서 100일까지는요, 너무 슬프게도 멜라토닌 호르몬, 수면 호르몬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의 시간은 24시간이 고정적으로 움직인다는 거. 근데 요즘에 아이들은 좀 빨라져서 50일만 돼도 통잠 자는 애들이 간혹 있어요. 간혹. 70일 되면 정말 많아지고요. 100일 되면 정말 많아지죠. 그리고 의학적인 거는 4 내지 6개월 때 밤중 수유를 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하루에 몇 번? 하루에 8번에서 12번 충분히 비워줘라. 처음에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한 거, 그쵸? 애기 출산하고 딱 났어요. 출산하고 나서 우리가 각인이 무섭거든요. 각인. 각인이 뭐죠? 아, 우리 엄마 젖인지 젖병인지 먼저 이거를 아이들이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의사 선생님한테 임신 시에 반드시 얘기하셔야 돼요. 뭐라고 얘기하셔야 될까? 자, 우리가 막달 검사할 때부터 얘기 계속 하셔야 돼요. 선생님, 저는요, 출산하고 나면 먼저 아기 배에 올려주시면 젖물리기를 좀 해주세요. 젖물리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되죠? 아빠가 태반 탯줄 있죠? 탯줄 자르고 캥거루 케어 하는 것까지 꼭 얘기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의사 선생님들이 차트에다 적어요. 자, 이분은 이렇게 꼭 해주세요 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면 이게 인계가 계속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꼭 우리가 아기 태어나면 뭐부터 먹여라? 엄마 젖부터 물리는 거, 시간은 상관없습니다. 1, 2분을 빨아도 상관없으니까 꼭 첫 젖물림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양쪽 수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요, 양쪽을 번갈아 가서 먹이시면 훨씬 수유하는데 전량 늘리는데 도움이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올바른 젖물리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